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렌미인의 김태웅 대표입니다. 11월 달이 됐잖아요. 뭘 사야 될까, 뭐 어떤 차를 주목해야 될까를 제가 좀 야외에서 좀 많이 찍는 편입니다. 11월, 12월은 특히나 그럴 것 같아요. 야외 방송에 주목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할인이 올라갈 것 같거나 아니면 지금 당장 좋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꼭 주목하셨다가 아 괜찮다 싶으신 분들은 저희 영상 더보기나 댓글에 채널톡 있으니까 그쪽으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홈페이지도 괜찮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차예요. 5 시리즈 중에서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530e를 가져왔는데 시승차가 지금 베이스밖에 없다 보니까 살짝 좀 아쉬운 부분은 있어요. 근데 어차피 여러분들은 이제 베이스는 못 구합니다. 24년식 베이스는 다 끝났고 M팩 아니면은 이제 M팩 프로가 있는데 프로도 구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만약에 프로도 괜찮다라고 하시면은 프로 사시는 게 가장 왔다긴 합니다. 프로 같은 경우는 금액이 한 9,700 정도 될 거예요. 후륜 조향 그거 하나 들어간다. 거기에 뭐 레드 캘리퍼라든가 뭐 이것저것 바뀌긴 하는데 어쨌든 후륜 조향이 M팩 프로부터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차는 이제 M팩으로 기준으로 보면은요, 한 9,200 정도의 차량가가 나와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고민하시는 게 i5를 갈 거냐 530e를 갈 거냐를 고민하시는 것 같아요. 저는 530i랑 비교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이 차를 사시는 분들은 i5랑 비교를 많이 하시는 것 같다. i5 40 같은 경우가 베이스 모델은 할인받으면 얘랑 도낀 개낀이다. 금액 자체가 그렇게 나오다 보니까 많이 비교하시는 것 같고요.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는 할인이 1,000만 원, 뭐 1,050만 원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 이상은 희한하게 안 올라가더라고요. 이 차는 이 정도로 할인이 멈춰 있는 차는 별로 없는데 그렇게 많이 안 올라갈 것 같아요. 여기서 뭐 1200 간다, 이건 말도 안 되는 것 같고 max까지 가면 1100 정도의 구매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보겠습니다. 디자인 같은 경우에 제가 이제 5 시리즈를 하도 많이 찍다 보니까 이제 여러분들도 많이 봤잖아요. 널리고 깔린 게 5 시리즈다 보니까 익숙하실 겁니다. 예, 일단 본닛 같은 경우가 제일 좀 특이하죠. M에 들어가는 그런 본닛의 형상을 하고 있어요. 달리기 위한 차다라는 거를 좀 형상화시킨 게 아닌가 싶은데 4달에 좀 과한 디자인을 갖고 있지 않나. 근데 예뻐요. 워낙 본닛이 길다 보니까 후드가 길어서 잘 어울리는 모습인 것 같아요. kidney 그릴 같은 경우는 이거는 블랙으로 바꿀 수가 있어요. 정품으로. 예, 블랙으로 바꾸시면 조금 더 스포티하게 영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는 열렸다 닫혔다 하는 숨구멍이 달려 있습니다. 콧구멍이 달려 있고요. 이거는 이제 베이스다 보니까 하단부가 좀 디자인이 약해요. M팩으로 바꾸시면은 여기 이렇게 크게 범퍼가 좀 까맣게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차 후드가 굉장히 길잖아요. 4기통 엔진 여러분들 한 요 정도 차 있을 겁니다. 요 정도. 그럼 앞에 나머지 공간이 남잖아요. 쓸데없는 공간이 남아요. 그래서 차는 엄청나게 길어졌지만은 실내 공간은 그렇게 막 많이 늘어난 편은 아니다 라는 게 좀 아쉽긴 합니다. 거의 뭐 8기통, 10기통 갖다 넣어도 충분할 정도의 후드 통을 갖고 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전기가 들어가다 보니까 여기 파란색 테두리가 들어가요. 아, 저거 플러그인이구나. 레이저 라이트의 형상을 하고 있는 파란색 빛이 들어가지만 BMW LED가 들어간다. 측면 볼게요.
자, 측면으로 왔습니다, 여러분들. 측면이 정말 이 디자인의 진가를 발휘하는 훨씬 더 길어지고 잘 다듬어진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옆에서 보면 후드가 진짜 길죠? 정말 많이 깁니다. 이 차는 지금 베이스잖아요, 여러분들. 휠이 달라져요. M팩 가면은 20인치 좀 더 크고 역학적으로 만들어진 그런 휠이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거는 블루 캘리퍼가 안 들어갔어요. M팩이 아니다 보니까. 그리고 여기서 이제 플러그인들은 충전을 하는 건데 완속 충전만 됩니다, 여러분들. 18kWh 배터리가 들어가 있어요. 충전하는데 예전보다는 시간이 조금 더 걸린다. 자, 그리고 이제 M팩을 가야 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 크롬 몰딩이 사라집니다. 여기가 이제 블랙 하이 글로시로 마감이 아주 깔끔하게 바뀌기 때문에 베이스 못 구하는 거 오히려 좋아가 되는 거예요. 자, 후면부 넘어왔습니다, 여러분들. 후면부 디자인 어때요? 제가 봤을 때는 벤츠 E클래스보다 훨씬 낫다. 계속 보다 보니까 더 이뻐 보이는 그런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이제 BMW 같은 경우는 이 램프가 좀 톡 튀어나온 모습, 이렇게 톡 튀어나와가지고 아주 포인트적으로 예쁘다. 자, 트렁크를 열어보겠습니다. 보통 배터리를 아래쪽에다 이제 숨기잖아요. 근데 얘는 그럴 필요가 없죠. i5처럼 바닥에다가 배터리를 깔 수 있다 보니까 트렁크의 공간 손실이 없다라는 게 이 차의 가장 큰 장점이에요. 요거 말고 이제 G60 말고 G30만 해도 플러그인 자체가 이제 트렁크에 있다 보니까 트렁크 공간이 작았거든요. 근데 G60 같은 경우는 그런 거 신경 안 써도 될 정도의 트렁크 크기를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에 레버로 당기면은 2열이 다 접힙니다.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이런 마감재가 조금 아쉽긴 해요. 이런 데도 조금 마감을 조금만 더 신경 썼으면 더 깔끔하지 않았을까. BMW 5 시리즈 같은 경우는요, 진짜 이제 너무 흔한 차잖아요. 디자인적인 면보다는 오늘은 530e를 왜 타야 되는가에 대한 실내 공간 시승을 위주로 좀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여러분들. 자, 5 시리즈 G30과 비교했을 때 뭐가 가장 큰 차이냐? 뭐 디자인도 있겠지만은 공간이 넓어지긴 했어요. 확실히 차가 커진 만큼 기존 세대보다는 훨씬 더 안락한 공간성을 갖고 있다. 이제 요 커브드 디스플레이라든가 하만카돈 스피커, 그리고 인터랙션 바 이런 것들이 있는 모습. 스티어링 휠 자체가 BMW가 제일 좋아요. 뭐 아우디니 벤츠니 다 갖고 와봐도 BMW가 요거는 제일 좋다. 이제 요거 알아봐야 될 거는 인터랙션 바가 빠지면은요, 스피커가 하만카돈이 아니고 바울슨 윌킨스가 들어가요. 선택입니다. 인터랙션 바를 가져갈 거냐, 바울슨 윌킨스를 가져갈 거냐. 인터랙션 바가 예쁘긴 예쁜데 없어도 괜찮았던 것 같아요. 오히려 스피커를 업그레이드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것 같다. 그리고 이제 천장 썬루프가 이제 없잖아요. BMW가 썬루프가 점점점 없어지는 것 자체가 너무 아쉬워요. 글라스 루프로 되어 있는 것 자체가 썬루프를 좀 좋아하는 저희 입장에서는 좀 그렇다. 이 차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K 인증 같은 경우는 73km인가 72km인가 인증을 받았어요. 그렇다는 거는 100km 이상도 간다라는 거죠. 실제로 100km 이상 가시는 분들 영상이 굉장히 많아요. 이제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도 정말 쓸만하다. 지금 요건 베이스라서 우드 트림 들어가 있는데요. M팩부터는 아마 알루미늄 트림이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깔끔하게 시각적으로 보이는 효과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외적으로는 사실 뭐 달라지는 건 없어요. 착좌감 자체는 의자가 좀 크잖아요. 생각보다 다른 차들에 비해서 의자 사이즈가 좀 양옆으로 큰 것 같아요. 착좌감 자체도 폭신폭신하니 적당히 폭신하고, X 시리즈는 이게 요즘에 꼭지잖아요. 꼭지. 그거 뭐예요? 그게 흉해가지고 X 시리즈 그거. 네, 근데 얘는 꼭지가 아닙니다. 그래도 이게 훨씬 낫네, 그지? 여기까지 보고 2열 넘어가 볼게요. 자, 2열에 왔습니다. 여러분들 2열에 왔는데 2열에서 볼 거는 사실 공간성, 편한가 이걸 봐야 되잖아요. 공간성 자체는 뭐 나쁘진 않아요. 패밀리카로 쓰기에 딱 좋은 정도의 크기를 갖고 있다는 게 이 차의 장점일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5 시리즈 살 때 가장 많이 하시는 게 2열이 너무 서 있다 말씀을 하세요. 근데 확실히 서 있긴 서 있어요. 근데 평균적입니다. 이거 각이 뭐 섰네 뭐 뭐네 뭐 그 정도로 말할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이게 더 눕고 싶다, 돈을 많이 쓰시면 됩니다. 많이 올라오긴 했죠? 예, 올라오긴 했는데 오히려 더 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아이들 뭐 TV 보거나 탁 해서 태블릿 거치하는 거 아주 섬세하게 신경 쓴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C타입 단자가 두 개 더 있네요. 전자식으로 터치식으로 할 수 있는 가죽 마감 잘 해놨죠? 예, BMW가 참 이런 마감을 잘해요. 예, 살이 닿는 모든 부분을 도배를 해놨다. 자, 여러분들 여기 그리고 수동이지만 어쨌든 이런 것까지 옆에까지도 할 수 있는 배려죠, 배려. 자, 여기까지 실내 공간 보고요. 시승 바로 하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저와 함께 즐거운 시승 타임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펙 다 떠나서 여러분들 초반에 전기로 이렇게 쭉 가니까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사다리 보통 저속에서 이렇게 꿀렁거림이 좀 있거든요. 전기를 쓰잖아요. 전기를 쓰니까 너무 너무 좋아요. 제가 또 전기차 오너 아닙니까, 그렇죠? 전기차는 이 맛에 타는 건데 이거를 100km까지 쓸 수가 있다라는 게 진짜 큰 장점입니다. 기름 한 방울 안 쓰고 웬만한 출퇴근은 다 할 수 있어요. 자, 어쨌든 이 차는요, 엔진만 보면은 뭐 그렇게 좋은 엔진 아니에요. 예, 190 마력이 들어가 있는데 이제 합산으로 들어가니까 전기 배터리까지 하면은 299마력에 45토크 정도의 힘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스펙만 놓고 보면은 6기통이죠. 스펙만 놓고 보면 6기통의 힘을 느껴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어댑티브, 와, 어댑티브 회생제동이 진짜 되게 빡세게 잡혀요. 차가 없으면 그냥 쭉쭉 가는데 차가 지금처럼 있다 라면은 저 브레이크 안 밟았거든요. 예, 굉장히 많이 속도를 줄여주죠. 그죠? 이런 것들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어우, 서스 좋은데? 언제까지 전기가 쓰는지 모르겠는데 좀 밟아볼까요? 좀 밟아보면 80km, 90km 가도 전기네요. 우리는 뭐 밟으려고 왔으니까 스포츠 모드로 바꾸면 어우, 허리 쫙 조여주네요. 보면 바뀌지? 근데 흡기 소리가 되게 고급스럽다. 4기통 치고 되게 조용해요. 원래 4기통은요 시끄럽거든요. 으아 이러면서 가요. 근데 얘는 되게 고요합니다. 이게 4기통이라고 싶을 정도로 정숙해요. 심지어 스포츠 모드인데도 4기통 터보의 특유의 그 시끄러움이 들리지 않는다. 후륜에 에어서스가 들어가요, 여러분들. 530e만 들어가는데 이런 요철 넘을 때 있잖아요. 앞에는 뭐 어차피 뭐 다 W15 쓰고 있으니까 비슷한 느낌인데 뒷바퀴 넘어갈 때의 느낌이 되게 좋습니다. 확실히 2열의 승차감이 더 좋다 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1열은 뭐 비슷해요. 뭐 520이나 530이나 530e나 1열의 승차감은 비슷하다. 예전에는 G30 때는요 여러분들 뭐 끼케야 뭐 한 30km, 40km 갔나요? 이게 100km가 되니까 정말 실용적인 것 같아요. 4기통의 단점을 전기가 다 없애주는 그런 느낌입니다. 530i 타실 분들도 이거 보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 집에 물론 이제 집밥 있어야겠죠? 뭐 회사 충전 가능하다거나 둘 중에 하나가 된다라면은 530i 보시는 분들도 530e를 충분히 보실만 하다. 이게 530i가 M팩이 8800 정도 되고 얘가 9200 정도야. 그러니까 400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전기 쓰면 뽕 뽑지 않을까요? 그 정도는? 530도 약간 돈적으로 보면은 오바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 그러니까 520만 주구장창 팔리잖아. E클래스도 보면 E200이 그렇게 팔리고, 그러니까 6천만 원대의 차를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이 5나 2를 좀 많이 구매하는 편이다. 근데 어차피 돈 쓸 거 여러분들 530e를 질러 보시면은 아주 훌륭한 승차감을 느껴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니 진짜 좋아요, 진짜로. 이게 할인받으면 여러분들 8200이네요. 1200 되면 정말 좋은 건데 제가 1100까지는 만들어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뭐냐, 리스하시면 여러분들 지원금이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 자사, 뭐 파이낸스 쓰게 되면은 메리트가 확실히 좀 있습니다. 어차피 리스하시는 분들은요 5년 다 타나요? 5년 다 못 타시더라고요. 계약해놓고서 한 3년 되면 이제 기변증 오셔가지고 아 바꿔야 될 것 같아요 하면서 오세요. 그러면은 그 차를 치울 때 확실히 자사 파이낸스가 편합니다. 제가 원래 예전에는 BMW 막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었는데 벤츠를 하도 타다 보니까 가끔 BMW를 타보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재밌어요, 차가. 차가 어쩜 이렇게 부드럽고 조용하고 밟으면 밟는 대로 나가고 꿀렁거림도 없지, 저속에서는 전기 쓰면 되지, 4기통의 모든 단점을 그냥 다 없애버린 그런 차다. 다음 차는 근데 포르쉐 사야지. <laughs> 그냥 어쨌든 타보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그냥 530i 타보시고 이것도 타보고 그러면 아마 530e 타실 거예요, 제가 봤을 때. 확실히 근데 BMW가 후륜에만 그 에어서스 넣는 거를 되게 잘해요. 이게 6GT 때부터 이미 다 얘네가 훈련이 돼 있다 보니까 잘합니다. 방지턱을 한번 넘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50km 밟습니다. 좋은데? 에어서스가 있고 없고가 진짜 큰 것 같아요. 보세요, 50km 이렇게 높은 거를 그냥 넘습니다. 자, 여러분들 8천만 원 있다, 그냥 이거 사세요. 뭐 딴 거 보지도 마세요. 그냥 5 시리즈에서는 그냥 무조건 이게 답이다. M5 살 거 아니면은 이게 답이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저와 함께 오늘 530e를 봤어요. 지금 1,050만 원까지 할인 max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건 제가 1,100만 원까지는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거고요. 지금은 안 나와요. 그리고 뭐 할부냐 리스만 되는 거냐 물어보시는 분 많은데 할부도 됩니다. 예, 할부도 똑같고요. 현금은 안 돼요. 저희가 현금 문의는 안 받고요. 할부나 리스, 렌트, 렌트는 더 나오죠. 2%가 더 나오니까 8천만 원대에 뭐 살 거 없을까 싶으신 분들은 고민도 하지 마시고 일단 시승부터 잡고서 타보세요. 아마 제가 봤을 때는 530e를 탄다라면 그냥 무조건 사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있네요. 제가 타봤던 4기통 중에 단언컨대 가장 좋은 차다. 전 렌미인의 김태웅 대표였고요. 상담은 영상 더보기나 댓글에 저희 채널톡 아니면 홈페이지 준비되어 있으니까 그쪽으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